자, 여러분들 덕산하이메탈 같은 경우 할 수 있겠죠. 오늘 오이골에 뜨는데 이제 오늘 시가예요. 오늘 시가만 안 깨지면 되는 거죠. 다시 내려가는 흐름이 바뀌는 자리에서 갭으로 뚫으면서 출발. 요런 애들은 여러분들 좀 밑에서 한 2, 3호가 밑으로 바로 1차 들어갈 수 있죠. 자, 오늘 아침 우리 멤버십 종목 덕산하이메탈 단타 4% 수익 나오고 있고 일봉상 7,750원 정도, 7,700원, 7,750원까지 올라갈 수 있다. 잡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. 자, 1차, 2차 뭐 분할로 들어가신 분들은 더 나올 텐데 일단 1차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. 잡으신 분들 나 있다. 자, 우리로 같은 경우는 이제 어제 저 매집봉을 만들고 빠졌는데요. 이제 끝단부 향해서 가요. 여기 또 모아갈 수 있는 자리입니다. 끝단부 향해서 가고 있기 때문에 이제 모아가는 자리예요. 어제 시가 손절 잡고서 모아가는 자리. 애가 바로 뚫어줄지 좀 이따가 뚫고 나갈지 모르지만 모아가는 자리고 아니면 이제 뚫어주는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1270원만 손절 잡으면 되고 반등 나서 올라가면 어딥니까? 1차적으로 1600원, 그 다음에 조금 더 세게 가주면은 2차적으로 1750원까지 노릴 수 있는 종목입니다. 자, 어제 아침에 한 종목을 드렸었죠. 11월 5일 한올바이오파마 손절 39,400원 잡고 보시면 됩니다. 어제 조정장에도 뭐 그렇게 빠지지도 않았고요. 매수가 부근에서 마무리 진 다음에 오늘 수익 나옵니다. 잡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. 일봉상 5만원까지 올라갈 자리 있습니다. 자, 거텀 잡았습니다. 1차, 2차 뭐 분할 진입 해보실 수 있겠고요. 지금 들어가시는 분들은 46,900원 잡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분봉 거텀 잡았습니다. 그네 10월 28일 날 분석을 하고 우리 멤버십한테 30일 날 드렸지. 자, 여러분들 HK이노엔을 보시면요. 예전에 이제 뭐 한번 했었던 겁니다만은 내려가는 흐름이 돌아갔습니다. 내려가는 흐름이 돌아가고 나서 지금은 고점이 올라가고 저점이 올라가고 있는 요 우상향이에요. 이 우상향 흐름만 안 깨지면 되는 종목이에요. 그랬을 때 이 우상향의 흐름이 깨지는 자리에 약 한 45,000원 정도가 손절인데 45,000원 손절을 잡으면 한 12% 정도죠. 그렇게 됐을 때 여러분들 2분할입니다. 2분할. 분할 매수 하셔가지고 다음 고점도 올라간다. 여기다가 베팅을 거는 거죠. 그래서 45,000원 손절 잡고서 2분할 정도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. 좀 모아가셔야 돼요. 분할 매수 계획만 잘 세우시면 됩니다. 그리고 나서 30날 우리 멤버십을 드렸어.
HK이노엔 지금부터 진입 가능합니다. 일봉 손절 45,000원 잡고 보시면 됩니다. 올라가고 있거든요. 자, 우리 멤버십분들 HK이노엔 잡으신 분들 축하드리고, 자, 공개방에서도 분석해드린 거 잡으신 분들 우리 영찬님 축하드립니다. 고점 높이러 갈 것이다 에다가 베팅을 거는 거예요. 그럼 1차적으로 여기 상단이란 말이야. 한 62,000원 많이 가주면 그 다음 앞에 저항대 66,000원까지도 올라가 줄 수 있습니다. 잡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. 롯데웰푸드는요, 여기에서 내려가던 흐름이 돌아갔죠. 지금은 박스입니다. 박스권 자리에서 지지받는 저점이 조금 높아졌죠. 높아진 거고 박스권 내에서도 흐름이 돌아가야 된다 그랬어요. 박스권 내에서도 요 내려가는 흐름이 돌아갔기 때문에 이 종목도 여러분들이 스윙으로 할 수 있는 겁니다. 반등 나서 올라가면 박스 상단까지 약 한 13만원까지 올라갈 수 있는 거고요. 지금 자리에서 손절은 11만원, 11만 600원 잡고 보시면 됩니다. 요거 뚫리면은 또 더 좋아집니다. 지금 네오셈은 여기에서 지금 박스예요. 여기에서 여러분들 보시면 이거 이전에 이제 여기서 흐름 돌아갈 때 말씀을 드린 건데 수익 나왔고 지금은 0이 나오고서 흐름 바꾼 다음에 0이 나오고 여기에서 박스잖아요. 그러면 N은 뭐예요? 이 박스를 뚫으면은 더 간다 라고 보는 거고요. 이 박스 깨지면 손절이에요. 이 박스 깨지면 시간 걸립니다. 돌아가거든요. 그래서 이 종목은 이 박스 하단 딱 손절 잡고 하는 겁니다. 여기가 깨지면 안 돼요. 11,000원, 11,000원 손절을 잡고 하는 거고 이거를 만약에 뚫어주면 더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진짜야 이런 게 뭐냐면요. 옛날에 한일철강 봐봐. 똑같은 자리에요. 흐름 바꾸고서 0 나오고 박스 쳤잖아. 깨지면 돌아간다 그랬어요. 뚫으면 더 간다 그랬어요. 네오셈 11,000원 손절 잡고 하셔야 됩니다. 11,000원 깨지면 무조건 손절해야 돼요. 이거 시간 오래 걸립니다. 10월 14일 날 드린 고영 잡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. 9%, 10% 향해서 올라갑니다. 흐름 뚫기 전에 이격이 가까운 자리, 이날은 안 갔지만 그래도 빠르게 올라가면서 수익 다 나오고 있습니다. 잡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. 여러분들 기준 도달하면 분할로 챙기고 나머지 이 큰 흐름, 큰 우하향 추세선의 상단 2만원까지 노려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. 잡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. 자, 저때 이제 바로 올라가서 수익 챙기고 나머지는 2만원까지 노려볼 수 있습니다. 오늘 올라옵니다. 2만원까지. 그래서 그래요. 여러분들 1차는 여러분들 기준에 도달을 하면 챙기고 그 다음에 나머지가 안 깨지잖아요. 흐름이 이제 안 깨지면 깨지면은 나머지 정리하는 거지만 그 다음은 저항대까지 노리는 거야. 고영 잡으신 분들도 다 있다죠. 자, 마이크로투 나노도요. 여러분들 보시면요. 여기 제일 큰 흐름이에요. 이 흐름이 돌아가는 게 제일 좋아지는 겁니다. 자, 여기에서 원래대로 보시면은 요 내려가던 흐름이 여기에서 거래가 터지면서 바뀌었어요. 그러면 이제 이때는 우리가 흐름이 돌아갔으니까 할 수 있는 건데 절대 깨지면 안 되는 자리, 흐름이 바뀌기 전에 성변시 요 자리가 절대 깨지면 안 되는 자리란 말이에요. 자, 보십시오. 깨지니까 어떻게 돼? 시간 겁나 오래 걸리죠. 시간도 오래 걸리고 크게는 요 박스 이만큼도 빠질 수 있다. 이런 자리고, 가장 좋은 건 어디겠어요? 원래 박스를 회복을 해주는 거예요. 지금은 밑에서 이제 박스 치면서 저점 올라가면서 약간 우상향이 나오고 있지만 원래 박스 11,600원 위로 올라오면 좋아지는 겁니다. 이제 좋아지려고 하고 있어요. 그죠? 좋아지는 거고, 요 위에 안착하고 나서 원래 박스대로 올라오고 나서 이 흐름 돌아가면은 좋아집니다. 그때 보시면 돼. 그때 하셔도 되고, 또는 지금 자리에서는요, 손절 장기 이평선 어딥니까? 한 9,540원 정도 손절을 잡고서 분할 매수 시간 투자는 좀 해야 됩니다. 바로 휙 가는 건 아니고 요 자리는 약간 시간 투자하는 자리가 되겠고, 나중에 저 흐름 돌아가면은 엄청 좋아집니다. 이거 아시겠죠? 그래서 11,600원 위로 올라오고 나서 보셔도 되고, 나중에 요 흐름 바뀌면 여러분들 꼭 잘 관중에 넣어 놓으셨다가 해볼 수 있겠습니다. 얘도 봐봐, 상장가 깨지고 아작났잖아. 신규 상장주는 상장가를 반드시 손절 잡아야 돼요. 이게 몇 년이냐. 손절 안 친 사람들 몇 년이야. 어제 영차 종목 디케이티 잡으신 분들 다 있다. 하루 만에 또 10% 가까이 수익 나오네요. 잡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. 어제 영차 종목으로 드린 거였죠? 어제 매집봉 만들고 조정거래량 좋고 5일선 붙었고 저점 올라가고 있는 이 우상향 흐름만 안 깨지면 됩니다. 그래서 7,590원 손절 잡으면요, 손절 길지 않습니다. 뭐 한 5% 정도예요. 매수해 볼 수 있겠고요. 7,590원 손절 잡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 반등 나서 올라가면요, 약 한 9,650원까지 노릴 수 있는 종목 되겠습니다. 잡으신 분들 다 있답니다. 자, 영풍을 보시면 0, 차, 매집봉, 매집봉, 끝단부 흐름 돌아갔고요. 반등나서 올라가면은 1차적으로 여기 매집봉 만들었던 대가리값 54,500원이 이제 1차인데 앞전에 매집봉들이 있으니까 뚫고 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. 그러면은 요 박스 상단까지예요. 그랬을 때 약 62,000원까지 올라갈 자리가 있어요. 장기 이평선이 안 깨지면 되는데 여기는 손절이 좀 길죠? 여기 변곡 여기 잡으시면 됩니다. 44,000원 손절 잡고 하시면 돼요.
44,000원 손절 잡고 2분할 하시면 됩니다. 좀 여유 있게 손절 잡고서 2분할 하시면 돼. 자, 에이에프더블유는요, 여러분들 요거 할 수 있습니다. 지금 이제 종가가 어제 겉터음 잡아주면서 끝나죠. 그러면 이 앞에 기준봉 시가예요. 여기 손절 1364원. 1364원 손절 잡으면 뭐 손절 뭐 6% 정도인데 2분할 할 수 있겠고, 짧은 손절은 뭐 112 보셔도 됩니다. 112는 뭐 한 3% 정도, 요 밑에 1364원 잡으면 한 7% 정도니까 2분할 하면 되겠거든요. 좀 약간 여유 있게 밑에 손절 잡고 에이에프더블류 해보실 수 있습니다. bottom을 잡아주고 끝나니까 반등 나서 올라가면 어디까지예요? 448까지입니다. 448일선 1차적으로 448, 2차적으로 요 매집봉 상단까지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다. 이렇게 보고서 에이에프더블류 해보실 수 있습니다.